네, 할렐루야. 네. 그, 이 옷은 그 캄보디아 양복입니다. 네. 아침에 일 부 예배 끝나고 이 부 예배 때 이렇게 안내하시, 사회를 보니까 안내하시는 분이 옆에 앉아 있, 서 있었는데 우리 사랑부 친구 중에 한 분이 어, 저한테 오더니 막 저를 야단쳤어요. 어, 어디 갔다 왔냐고. <laughs> 옆에 안내하시는 분이 뭐라 그러는 거냐고 저를 막 때리면서 며칠 못 봤다고, 비디오로 보지 않았냐고 제가 이제 영상으로 설교를 했거든요. 그래도 자기에게 말을 안 하고 갔다 왔다고. 그리고 사랑부 예배로 이렇게 쓱 어, 들어가셨어요. 음. 성도님들도 제가 어디 갔다 왔는지 모르는 분도 혹시 있으실 것 같아서 어, 제가 예전에 이미 어, 약속되었던 어, 우리 동북교에서는 단기팀으로 갔잖아요. 저는 단기팀을 맞이했어요. 그래서 어, 세 팀을 어, 이렇게 연속으로 어, 이렇게 맞이한 내용을 좀 간단하게 그냥 어, 보고 겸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어떻게 할까요? 아, 이렇게 이렇게 그냥 넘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안 되네. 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죠? 이렇게. 이렇게 보고 가겠습니다. 필리핀 단기팀이 왔어요. 필리핀 사람들인데 저희 그 사역지를 방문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거기에 이제 선교사 현지인 필리핀 선교사님들도 계시고 다른 나라에 파송되었는 선교사님과 목회자들 그리고 한국 선교사님 이렇게 해서 한 여섯 명이 저희 사역지를 방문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헤브론 병원, 어, 그 얼마 전에 그 윤석열 대통령 네 분께서 방문한 그 병원이에요. 거기서 이렇게 심장병, 아, 이렇게 한 그 병원에, 어, 저희 교회 집사님, 그러니까 현직 교회 집사님이 그 병원에 간호사로 있어가지고, 어, 잘 됐다. 그래서 선교 병원도 좀 소개할 겸 해서 쭉 리서치 겸 이렇게 돌아다녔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 소버너자 교인들 같이 만나가지고 병원하고 그 다음에 캄보디아 장로교 신학교도 좀 방문하고, 어, 그리고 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어, 학교도 좀 방문하고 또 저희 교인이 운영하는 학교 스마트 학교라고 또 방문해서 같이 교제하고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 자꾸. 그 다음에 두 번째 팀이 이제 연속으로 왔는데 라이트하우스라는 교회에서 어, 젊은이들이 열일곱 명 정도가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 네 번째 교회인 베트남 국경에 처음으로 어, 교회 개척 후에 단기팀이 가는 거예요. 한 프놈펜에서 세 시간 좀 반 정도 차를 타고 또 가서 완전 시골에 <laughs> 가가지고 아직 교회도 세워지지 않은 그냥 어, 건물이죠. 그러니까 예배 공동체만 있는 그곳에서 열심히 봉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 폭풍, 중간에 막 폭풍이 일고 막 이랬는데도 어, 뭐 한 사람도 동요되지 않고 그렇게 해서 은혜스럽게 어린이 사역부터 해서 마을 잔치까지 이렇게 젊은이들이 잘 사역을 마치고 그러고 갔습니다. 넘기시죠. 제가 넘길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 일동 동부교회 단기팀이 왔는데 인원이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저 선임 장로님 이제 칠십 세 되신 분까지 삼십칠 명이 왔어요. 권사님들 뭐 또 중고등부 아이들 이렇게 섞어서 어린이 팀하고 믿음학교에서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그 십 년 만에 저희가 소버너자 교회가 세워진 지 딱 십 년이더라고요. 아, 잘 몰랐는데 이제 행사를 준비하다 보니까 그래서 십 주년 기념 선교 이양식을 했어요. 현지인에게, 선교사가 현지인에게 이양식도 하고 헌당 예배도 드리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노회에서 파송한 선교사가 이제 교회에서 저희 소버노자 교회에서 파송식을 하는 이 큰 행사 세 개를 어, 동부교회에서 와가지고 같이, 어, 그때 되게 힘들었어요. 권사님들 엄청 힘들었어요. 밥을 제가 이십오, 이백오십 명분 밥을 하라고 그랬는데 사 년 만에 해서 그런지 한 삼백 명이 훌쩍 넘어가지고 어, 막 음식이 모자라가지고, 예, 그러면 또 힘들고 막 그다음 배탈 나고 막 이런 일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초등학생과 중고등학생들은 다시 오겠다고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장면입니다. 예. 어른들은 저렇게 이제 믿음학교 좀 돌보기도 하고, 어, 그리고 저 헌당 예배 모습이고요. 어, 저희가 이제 선교 이양도 저렇게, 예, 다 했습니다. 현지인 중심으로 예, 뭐 간단하게 이런 사역을, 어, 한 달 동안 하고 몸살이 걸려서, 어, 들어왔는데 이 몸살이 좀 계속 걸려야 목사님께 핑계로 설교도 그렇고 좀 더 쉬겠습니다 이런데 며칠 만에 싹 몸살은 사라지고 기침만 좀 남아가지고 또 이렇게 감사하게도, 어, 선교 이야기도 좀 하고 말씀도 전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clears throat> 제가 선교팀들에게 저녁에 이렇게 선교 강의를 하잖아요. 다 모여가지고 이제 오늘 행, 그 프로그램이 끝나면 저녁에 다 모입니다. 그래서 같이 말씀 보고 기도하고 할 때 제가 첫날 다 모든 팀들에게 주문을 했어요. 무슨 주문을 했냐면, 이번 컨셉은 한 영혼에 집중하자. 한 영혼에 집중합시다. 그러니까 그동안 많은 팀들이 우리 이 사역지를 거쳤다. 여러 가지 프로그램 뭐 안 해본 게 있겠어요? 많은 팀들이 왔다. 그리고 거기서 감동받는 거, 막 뭐 아이들 막 빨개 벗고 오고 막 그 눈망울 그냥 바짝바짝 거리잖아요. 못 보신 분은 말을 하지 마. 이게 아주 그냥 바짝바짝 너무너무 이뻐요. 아이들이 이쁘고, 그 아이들이 막 좋다고 옆에서 붙고 너무너무 감동이 되죠. 그것 자체가 은혜예요. 내년에 꼭 안 가보신 분들은 어느 나라든 케냐를 가보세요. 케냐. 케냐의 그 얼굴이 그냥 구릿빛인 그 아이들, 하, 그냥 눈망울이 막 쏟아지는 것만 봐도, 아, 왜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었는가, 왜 그렇게 말씀하셨는가를 안다니까요. 내년엔 케냐도 가고, 예? 사우디도 가고, 다 그냥 온 세상을 향하여 동부교회 온 권속들이 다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제가 초를 쳤어요. 그런 감동 싹 빼자. 거기는 대학 봉상팀도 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감동받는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영혼에 초점을 맞춰라. 한 영혼에. 그래가지고 실제 마지막 한 거의 끝날 무렵에 다시 피드백을 할 때에 그때 놀라운 경험들을 이야기합니다. 은혜 받은 얘기를 하는데 한 영혼을 마음에 둔 얘기들을 해요. 말이 안 통하지만 그 어린 영혼을 놓고, 혹은 그 거기에 그 나이 많으신 분이 그렇게 그 모임에 참여해가지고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몇 날 며칠 오는 그 어르신이라 하더라도 그 영혼에 집중하고 기도했더니 그 영혼의 마음 문이 열리더라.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선교사가 한 일보다도 더 큰 일을 단기팀이 한 거예요. 영혼의 마음을 열었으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우리 주님은 영혼에 관심이 많아요. 사람들 많은 거 물론 관심이 있으시죠. 그래서 오병이어 기적도 일으키시고 사람이 무수히 모이잖아요. 오천 명, 거기 뭐 아이들까지 합치고 여인들까지 합치면 만 명 이상 모이는 집회를 예수님께도 하셔요. 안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우리 주께서는 그 집회보다 더 귀히 여기는 게 있어요. 그게 영혼이에요. 한 영혼.
특별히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약하고 남들이 알아주지 않고 거들떠보지 않는 인생이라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한 영혼에 집중하고 관심을 가져줘요. 삭개오가 그랬고, 간음하다 잡힌 여인이 그러했고, 우물가의 한 여인이 그러했습니다. 그들 모두에게 위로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구원에 동참하게 하셨습니다. 아주 세밀한 마음까지 우리 주님께서는 터치를 해주시고 그리고 그들의 깊은 속까지 만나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한 여인의 고통스러운 삶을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말씀의 내용입니다. 이 여인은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은 여인입니다. 혈루증이란 구약성서와 신약성서에 다 나오는데요, 이게 여인의 몸에서 피가 나오는 거잖아요. 보통 여인은 한 달에 한 번씩 월경을 하는데 이 혈루증을 앓은 여인은 시도 때도 없이 그 피가 몸속에서 빠져나오는 병이에요. 그러니 얼마나 괴롭고 힘들겠습니까? 너무나 아파. 더욱이 구약성서 레위기에 보면 혈루증은 부정한 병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여인이 한 달에 한 번 하는 그 월경이 있을 때는 여인은 집 밖에 나오지 않아요. 부정하기 때문에. 이게 유대인의 전통이에요. 그러니 시도 때도 없이 몸속에서 피가 나오는 그 여인의 삶이 얼마나 고달프고 힘들겠습니까? 가히 상상을 초월할 수 없는 거예요. 얼마나 살고 싶고 얼마나 치료받고 싶고, 사람들이 부정하다 못해 아예 쳐다보지도 않은 인생 아닐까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 그리고 그의 가족들도 다 함께 좀 도와주려고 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에 가서 의원을 만나면 뭐 의원은 낫게 해주겠다, 그 사탕 발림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성경에 보면 모든 재산을 다 거기에 바쳤다고 그래요. 그러니 빈털터리가 된 여인이에요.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부정한 여인이니 아무도 거들떠보지도 않고 점점 일 년은 불쌍히 여겨, 이 년은 그래도 삼 년이 지나 사 년이 지나 오 년이 지나면 아예 고착화되잖아요. 저 여인은 뭔가 문제가 있거나 죄인이거나. 그러니 그 누구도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는 여인이에요. 이 여인의 인생, 제게 같이 투영을 하면 너무너무 힘듭니다. 괴로운 거죠. 여러분, 사랑부 아이들이 힘든 거 아니에요. 아이들은 그냥 아이들의 인생을 사는 거예요. 어쩌면 그들의 세계 속에서는 하나님을 만나고 기뻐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들의 세계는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이 행복한지 불행한지 우리의 잣대로 사랑부의 친구들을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런데 누가 힘들어요? 그 부모가 힘든 거예요. 그 부모가.
그건 겪어보지 못한 분들은 이해하지 못해요. 절실해요, 절실해. 더군다나 중증인 아이를 키우는 그 부모의 심정은 이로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이 일 년이요, 이 년이요, 삼 년이요, 뭔가 치료를 해보고 희망을 가져보기도 하고, 어느 날 기적같이 어느 순간에 자고 일어나니 평범한 아이로 바뀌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속에서 그 아이들을 키우지 않겠어요? 그런데 열두 해 동안 사람들이 거들떠보지도 않는 그러한 인생을 사는 여인. 그러니 먹지도 못했을 거예요. 자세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몸이 말라 있을 거라는 생각, 볼품없이 정말 형편없게 저주받은 인생이라 생각한 그러한 몰고를 했을 수도 있겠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본인의 마을에 들린다는 사실을, 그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 이 여인이 얼마나 절박했겠어요. 이번 기회가 아니면 내 인생은 이제 끝이다. 예수님, 그분이 여기에 오신다 하니 내가 그분을 꼭 만나야 되겠다. 절박할 거 아니에요. 머릿속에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저분을 어떻게 만날까? 남자인데, 그리고 선생님이신데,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내가 과연 만날 수는 있을까? 이 부정한 몸이 그분과 대화할 수는 있을까? 이 저주받은 몸이 그분을, 그분의 얼굴을 아련할 수는 있을까? 오만 가지 생각을 했을 거예요. 때로는 포기하고 싶었을 수도 있겠죠. 부끄러웠을 수도 있고, 자기 몸을 드러내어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이 오신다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겠어요. 궁중이 모여 있는데 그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은 걸 제자들이 알지 못할 정도로 사람이 많았다는 거 아니에요. 누가 만졌는지 이 많은 사람들에서 어떻게 우리가 찾아냅니까? 라고 제자들이 말하지 않습니까? 그 많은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이 궁중들 앞에 선다는 거, 그것 엄청난 절박함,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절박함. 저는 이것을 묵상하면서 내가 이 복된 주일날 절박함 속으로 오는가? 오늘 이 예배, 이 한 시간 주님 앞에 드리는 이 예배 시간에 예수님을 이 여인처럼 절박하게 찾고 이 예배당에 나오는가? 그러한 마음이 내 안에 있는가? 저도 회개가 됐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는 절박함이 없는 시대예요.
세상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의 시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세상을 바라볼 때 이 세상의 어떤 모습으로 바라봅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그 상황들을 잘 이해했습니다. 고린도 교회의 그 주변은 굉장히 타락했어요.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남자와 남자 부끄러운 일을 행하기도 하고, 뭐 결혼한 사람이 결혼하지 않은 사람과 문제도 일으키고, 거짓말과 믿는 사람들이 서로 질투와 수군거림과 이런 것들이 교회 안에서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눈물로 편지를 쓰는 거 아니에요, 고린도 교인들에게. 왜 그렇습니까? 사회가 그렇게 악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해변 모여있는 그 도시, 고린도 교회 그 도시는 정말 타락해 있던 그런 도시 속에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가 세워졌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물들어가는 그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강력하게 얘기합니다. 너희들은 그리스도의 향기다. 더러운 냄새 피지 말고, 좀 시궁창 같은 냄새 피우지 말고, 이 썩어가고 죽어가는 이 고린도 사회를 바라보고, 그리고 그 교회 안의 공동체를 바라보고 예수의 향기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절박하게, 간절하게. 그게 사도 바울의 심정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 이 절박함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세대를 바라보세요. 요즘 세대는요, 이게 세대 차이라고 말할 수 없는 세대예요. 제가 자꾸 물어봅니다. 젊은이들에게. 동성연애 어떻게 생각해? 기독교인들에게. 집사님, 동성연애 어떻게 생각해요? 물어봐요. 이제 이십 대 초반 아니야. 물어보면 어떻게 생각하냐? 여러분, 가히 상상할 수 없는 대답들이 나온다니까요. 성경에 명백하게 나와 있는 동성연애조차도 다음 세대들에게는 얘기를 못해요. 심지어는 제 딸에게도 얘기를 못합니다. 얘기해서 무슨 성서적 얘기만 하면 성경적 가치관을 가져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순간에 저는 얘기했잖아요. 옛날 사람이라고. 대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요즘 젊은이들. 여러분, 어르신들, 요즘 젊은 세대들이 동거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아요? 어휴, 훌륭해. 좀 살아보다 결혼하는 거 하도 이혼율이 많으니 한번 뭐 해볼 수 있지. 이렇게 가, 얘기해 줄 수, 권면해 줄 수 있는 분 있어요? 손 들어보세요. 제가 목사님하고 면담하게 해드릴게요. 여러분, 요즘 젊은 세대는요, 이 이야기를 바, 입 밖에 내지 못해요. 동거? 웃습니다. 티비에서 멀쩡하게 동거를 격려하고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크리스찬들이 무지 많아요, 아직도. 그런데 어때요? 이 세대가 지금 열두의 혈루병 앓은 정도의 영적인 고통과 아픔과 병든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어요? 절박함이 있어요? 여러분의 세대를 이 동부교회에 마주칠 때, 중고등학생들이 초등학생들을 복도에서 마주칠 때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그 아이들을 바라보는 거예요? 오늘 찬양, 내 다음 주에 헌신 예배라고 찬양 인도하는 그 모습만 봐도 눈물이 나요. 저는 울컥해요. 괜히 와서 아는 체하고 정말 쭈쭈바라도 좀 사다 줬으면 좋겠는데 귀한, 귀한 거예요. 하나님을 노래하는 곳에 모이잖아요. 이게 얼마나 귀합니까? 그런데 이런 젊은이들이 동부교회 들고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학생들이 가득 넘쳐나서 여러분들에게 쭈쭈바 사달라고 달려들어야 되지 않겠냐고요. 권사님 좀 더운데 하드 하나만 사주세요. 이러한 아이들이 차고 넘쳐야 되는 거예요. 한국교회에 그래도 규모가 있다고 하는 교회, 그래도 자립이 됐다고 하는 교회에 교육부가 사라지고 있어요. 이재영 장로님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때 뭐 여기서 교육부 행사를 했잖아요. 전 이 노회 교육부 행사를 예년에 비해서 어떠냐고 물어보면 예년에 비해서 축소가 확 축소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코로나라 하더라도 세대가 그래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를 바라보는 시각, 여러분이 여러분의 남편을 바라보는 시각, 여러분의 친족을 바라보는 시각, 여러분의 이웃을 바라보는 그 마음이 이 열두의 혈루병을 앓은 그 여인의 절박함 정도는 아니어도 그 마음 안에 애통해하는 마음이 여러분 있습니까? 겉으로 우리가 그것을 드러내지 않더라도 기도할 때만이라도 적어도 그 절박함, 어떻게든 예수님을 한번 이 세대를 만나게 해줘야 된다라는 절박함. 이 여인은 이 절박함이 믿음을 낳게 했다니까요. 그 여인은 생각했어요. 감히 쳐다보지도 못할 그 주께 다가가는 것조차 자기는 감당을 못하겠지만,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그 옷자락이라도 만지면 내가 낫겠다. 십이 년 만에 찾아온 기회구나. 이때 아니면 나는 이제 내 인생은 계속해서 저주받은 몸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러니 부끄러운 거 모르고, 그러니 뭐 아무것도 뭐, 예? 뭐 손 들고 나 혼자 손 들고 찬양하면 창피하고 뭐 이런 거 없는 거예요. 그냥 주님을 만나겠다는, 주님을 한번 이 얼굴이라도 아련하겠다는데, 내 마음의 질병, 내 마음의 아픔, 고통, 내 자녀의 고통, 내 남편의 고통, 남편이 나를 괴롭히고, 아, 왜 자꾸 남편 얘기만 하지? 제가 괴롭힘을 너무 당했나 봐요. 저희 허영미 선교사에게. 요즘 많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어요. <laughs> 괴롭고 힘들면 아유 저거랑 끝낼까가 아니라 치유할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치유할 생각. 남편이 술 먹고 교회도 안 나오고 열두 해 병을 앓은 그러한 여인의 심정으로 주님을 만나면 치유가 되는데, 주님을 만나야 변화가 되는데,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고 구원에 이르는데, 우리의 자녀들 역시 그런데 하는 그 절박함, 그것이 믿음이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그 여인이 믿었어요. 옷자락 있잖아요. 사실 그 옷자락은 그 끝에 이게 유대인의 하나의 또 전통인데, 뭐 그거 얘기하자면 너무 길고, 하여튼 그 옷자락 잡는다는 게 그냥 이렇게 아무거나 잡는 건 아니고 그 유대인의 의상의 전통의 그 끝부분을 그걸 소, 손이라고 말하는데 그걸 딱 잡은 거예요. 이걸 잡으면 내 병이 낫겠다, 내가 치유함을 받겠다라는 믿음이 생긴 거예요. 주께서는 가능하다. 이 믿음 대단하지 않아요? 저만 대단하나? 이런 믿음이 어디서 나와요? 병원에 가서 돈을 다 써도 의사가 안 된다고 했는데, 기대를 가지고 병원 가도 안 되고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해서도 내 병이 안 고쳐지고 성경에 보면 더 나빠졌다고 하는데, 그런데 주님의 옷자락만 잡아도 병이 낫겠다라는 믿음이 생기냐고요. 그게 우리의 환경이, 내가 경험은 그게 아닌데, 내 경험은 그게 아니잖아요. 병원에 가도 안 돼. 아유 그거 안 돼. 주께서 그, 그저 주는 아픈 건 고쳐도 죽은 건 죽은 사람을 살리진 못해. 이게 마르다의 생각 아니겠어요? 아프면 오셔서 고칠 수 있는 건 봤거든. 근데 죽었다가 살린 사람은 못 봤어요, 마르다가. 그러니까 얘기하잖아요. 이 죽은 다음에 오시면 뭐 하냐고. 마르다도 믿음이 없어요. 그런데 이 여인은 믿음이 생겼어. 왜요? 절박하니까. 절박하니까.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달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도 달라 해야 돼요. 그래도 안 주시면 좀 매달려요. 절박하게. 불의한 재판관도 한 여인이 와가지고 자기의 억울함을 송사를 매일 와가지고 그냥 부탁하니까 뭐라 그래요? 야, 내가 저 사람 때문에 말라 죽겠다. 그래 들어주잖아요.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너희들이 떡을 달라 하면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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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를 생선, 뭐 고기를 달라 하면은 무슨 뭐 이렇게 그게 우리 아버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절박한 시대입니다. 절박함을 가져야 될 시대입니다. 여러분이 절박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절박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치료의 능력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실 줄로 저는 믿어요. 그 절박함이 여러분의 다음 세대를 살리고 여러분의 이웃을 살리고 여러분의 가족을 살리는 거예요. 열두 해의 열은 그 여인의 심정으로 하나님, 안 됩니다. 우리나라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 이대로 두면 안 돼요. 제가 그저 신음소리만 내더라도 주님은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니 주여 저들을 구원하여 주소서 하고 우리 모두가 이 열두 해 앓은 여인처럼 그의 절박함은 그것을 응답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고 그 경험을 우리의 향기로서 다시금 우리들의 자녀들에게, 우리들에게 후대인들에게 흘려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의 오십 년이 행복한 거예요. 웃음이 절로 나고 절박함 속에서 피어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그게 더 경험이 되는 거예요. 그게 더 은혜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한 사람의 엘리야요, 여러분이 한 사람의 갈렙입니다. 여러분이 한 사람의 바울이에요. 하나님이 애타게 찾는 여러분이 한 사람이, 여러분이 한 사람의 이사야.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자녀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옷을 다 벗더라도 사람들이 내게 좀 관심 좀 갖도록 하기 위해서 내 온 몸을 다 내어놔서 삼 년 동안 그저 벗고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절박한 심정으로 그렇게 이사야가 되시고 갈렙이 되시고 엘리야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앙, 이러한 절박함, 또 이러한 믿음은 내 힘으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야 돼요. 그 마음을 바꿀 힘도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래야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주님의 은혜의 말씀이 내게 흘려보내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옷자락을 만졌을 때 능력이 빠져나가신 것을 아셨어요.
근데 누군지 몰라서 물어보셨겠어요? 저는 제자들에게 이 말씀의 핵심은 제자들에게 한 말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열두 혈루병의 믿음보다는 좀 누군지 봐라. 얼마나 절박하면 옷자락이라도 내 능력이 빠진 줄 누가 잡았는지도 모르게 빠졌다는 거예요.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걸 현대인 성경으로 보니까 안심하라. 저는 이 말이 참 좋아요. 평안보다는 안심. 불안하고 두렵고 떨리고. 이 여인이 주께서 부르는데 떨렸어요. 아직 내가 낫다라는 확신은 있었지만 증거는 없잖아. 근데 주께서 누가 내 몸에 손을 댔느냐 그러니까 떨었다고요. 근데 주께서 말씀을 안심하라. 그 말은 모든 것이 함축된 거예요. 걱정 마라. 너 병이 났을 뿐만 아니라 너의 모든 삶이 구원에 이르렀다고. 주께서 하신 이 말씀을 절박한 열두에 앓은 여인은 경험하고 체험한 거예요. 누가 이 말을 평생에 예수님의 이 귀한 말씀을 들어봤겠어요? 딸아, 내가 구원을 얻었다. 안심하라, 안심하라. 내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주께서 만지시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안 될 것 같은 사람도, 안 될 것 같은 실제적인 우리의 육체의 병도 이렇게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내 병에서 놓임을 받아라 라는 그 말씀으로 여러분에게 드릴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그런 간절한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이웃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고 죽어가는 우리의 다음 세대를 바라볼 때에 여러분의 믿음이 천구백칠 년도에 평양 대부흥을 일으켰던 것처럼 다시금 대한민국이 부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